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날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정을 기점으로 모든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지지율이 급등하고 있는 데다가 국민의힘은 최근 공천 과정에서 민주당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점들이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네 곳에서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많게는 두 자릿수 이상 급등했고, 또 좀처럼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 지지도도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는 내용보다 추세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여러 기관에서 조사한 결과가 같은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 여론조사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YTN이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서 지난 6에서 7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공표했는데 이 결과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긍정평가는 2주 전 직전 조사 대비 3%포인트 오른 34%였습니다. 특히 정당 지지율에서는 국민의힘은 직전 조사에 비해 무려 10%포인트 상승한 37%로 38%를 기록한 민주당과 접전 양상을 띄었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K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등 4개 기관의 여론조사 기관이 지난 5에서 7일 실시해서 8일 공표한 전국 지표조사에서도 윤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2주 전 대비 급등한 6%포인트 급등한 37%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부정평가는 5%포인트 내린 56%로 나타났습니다. 국정 방향성 평가에서도 올바른 방향이란 긍정평가가 한 달 전보다 5%포인트 오른 38%, 잘못된 방향이란 부정평가는 6%포인트 내린 54%를 기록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는 2주간 4%포인트 오른 37%로 30%를 유지한 민주당을 오차 범위를 넘어서서 앞섰습니다. 4월 총선에서 국정 운영을 더 잘하도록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이런 답변은 2주 전보다 5%포인트 오른 47%를 기록했고, 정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도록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이런 답변은 4%포인트 내린 44%로 집계됐습니다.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답변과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답변은 2주 전에는 42대 48이었는데 2주 만에 47대 44로 역전된 것입니다. 정부 여당 지원론이 견제론을 앞선 것은 지난해 9월 2주차 이후 처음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사도 마찬가지 비슷한 추세입니다. 뉴스핌에서 의뢰해서 미디어 리서치가 지난 5에서 6일 조사에서 8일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면 윤 대통령 국정운영 긍정평가가 직전 조사 대비 6.6%포인트 상승한 42.4%, 부정평가는 6.7%포인트 하락한 55.8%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5.2%포인트 오른 43.8%, 민주당은 3.0%포인트 하락한 34.1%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오차범위 바깥으로 따돌렸습니다. 지역별로는 총선 승부처인 서울의 경우 국민의힘이 40%, 민주당이 28%로 격차가 무려 12%포인트 차이가 났습니다. 민주당이 압도해왔던 인천, 경기도에서도 국민의힘이 32%, 민주당은 33%로 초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총선 바로미터라고도 불리죠. 대전, 세종, 충청, 그러니까 스윙보트로 인식되는 중부권에서도 국민의힘이 44%, 민주당이 27%로 국민의힘이 17%포인트나 압도적으로 앞섰습니다. 특히 2주 전 조사에서 민주당 28%, 국민의힘 21%로 민주당이 오차범위 바깥에서 앞서 있었던 중도층의 경우 국민의힘이 29%, 민주당이 28%로 역전되어서 중도층 민심 역시 크게 흔들리고 있다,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 공정이 지난 5에서 6일 이틀 동안 조사에서 8일 공표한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직전 조사 대비 6.8%포인트 상승한 44.6%로 40%대 중반을 넘보고 있습니다. 반면 부정평가는 5.9%포인트 하락해 53.6%로 나타났는데 긍정평가와 부정평가의 격차가 한 자릿수로 줄어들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는 국민의힘이 5.2%포인트 상승한 46.1%, 민주당은 4.7%포인트 하락한 36.2%로 국민의힘이 9.9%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세상으로 볼 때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동반 상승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심지어 MBC 여론조사에서도 정당 지지율 조사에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초접전 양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MBC 조사에서는 특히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긍정평가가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 비해 크게 낮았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민주당 사당화가 역풍을 불러일으키면서 민주당 총선 전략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BC가 의뢰해서 코리아 리서치가 지난 6에서 7일 이틀 동안 조사해서 어제 발표한 여론조사에서 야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한다는 응답이 55%로 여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된다는 응답 40%를 앞섰습니다. 그렇지만 4월 총선에서 어느 정당의 후보에게 투표하겠느냐, 이런 질문에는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36% 대 35%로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특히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 대한 평가는 긍정 49%, 부정 45%로 긍정이 앞섰습니다. 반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평가는 긍정 36%, 부정 58%로 부정이 긍정을 압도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지지층의 96%가 긍정평가한 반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민주당 지지층의 75%만 긍정평가했습니다. 차기 대선 주자 지지도에서는 이재명 26%, 한동훈 23%, 오세훈, 홍준표 5%, 김동연 4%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달 전 조사보다 이재명 대표는 1%포인트 하락했고 한동훈 위원장은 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7일 매일경제와 MBN이 넥스트 리서치에 의뢰해서 실시한 조사에서도 윤석열 정부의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 여당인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답변이 40%였습니다. 반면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찍겠다는 응답은 36%였습니다. 국민과 민주당을 모두 견제하기 위해 제3지대 후보에게 한 표를 던지겠다, 이런 응답은 14%였습니다. 특히 서울에서는 정권 안정론과 정권 심판론이 44대 35로 오차 범위 밖에서 정권 안정론이 높았습니다. 인천 경기에서는 심판론이 2%포인트 차로 안정론을 앞서는 초접전 양상을 보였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 간 차기 대선 후보 간 양자 대결에서는 42대 36%로 한동훈 위원장이 앞섰습니다. 비례대표 투표 시 어느 정당에 힘을 실어줄 것이냐, 이런 질문에는 국민의힘을 지목한 응답자가 35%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 민주당이 29%였습니다. 지역별로 봤을 때 비례대표의 경우 호남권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앞섰습니다. 서울에서는 9%포인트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최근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총선이 한동훈 대 이재명의 대결 구도로 짜여지고 있는 데다 공천 과정의 투명성 이런 것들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민주당은 공천 작업이 시작되면서 친문계와 친명계 간 진영 간 칼부림으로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 같은 상황을 정리하기보다는 오히려 친문 세력을 축출하는 데 힘을 실어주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전통적인 지지층들로부터 외면을 받기 시작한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을 낳고 있습니다. 반면 윤석열 대통령은 총선거 공천은 당에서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에게 힘을 실어줬죠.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주도가 되어서 추진하는 국민의힘 공천은 영남권 중진들이 험지로 출마해달라는 당의 요구에 대해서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헌신키로 했습니다. 이처럼 민주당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같은 모습들이 최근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율이 10%포인트까지 약진하는 등 급상승세로 이어지고 있다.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일단 무조건 이기는 공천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진행돼 왔다는 점을 감안할 때 앞으로 공천 과정에서도 낙선자들의 반발은 물론 당연히 있겠죠. 그렇지만 계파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설 명절 연휴 동안 형성될 민심이 앞으로의 중반 판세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최근 여론조사 추세가 설 민심에도 그대로 반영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